여기는 로그로뇨입니다. 십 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나헤라까지 걸어갈 예정입니다. 예정이라는 거는 순례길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나헤라에 그렇게 맛있는 양고기집이 있다고 해서 일단 거기가 목표입니다. 알베르게가 목표가 아니라 양고기 맛집이 목표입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큰 도시인데도 막 새소리가 울려요. 저 위에서 녹음된 건가? 오늘도 노란색 화살표를 따라갑니다. 로그로뇨, 이거 예쁘다. 여기 이제 기아가 보이면서 이제 마을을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대도시는 장단점이 진짜 확실한 게, 장점은 들어올 때 기쁩니다. 온갖 그 사회, 현대문명, 버거킹 이런 모든 게 있다는 그 설레임, 그때 기쁘고, 단점은 빠져나갈 때 도시가 크니까 빠져나가는데도 오래 걸려요. 이제 보통 아 다음 마을까지 몇 킬로 이런 걸 생각하고 가는데 이 도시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카운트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대도시는 들어올 땐 기쁘지만 나갈 때는 슬프다. 그러니까 화장실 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 그런 느낌입니다. 어, 진짜 온다. 어, 온다. 원래 사람 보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어, 와, 오히려 때리는 거 아니겠지 이러다가? <laughs> 갑자기.
스위스 주면 먹는?
어, 줘봐요.
봤어?
<laughs> 어딨어? 아, 신기하네. 오, 야, 멋있다. 오, 이렇게 저기서 낚시도 하고, 여기 이제 뭐 놀이터, 야영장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여기가 도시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진 곳이 아니라서 그냥 애들이랑 막 주말에 자전거 타고 와가지고 저수지 이렇게 앞에서 낚시도 하고 밥도 먹고 밥도 해먹고 좋겠다.
와, 어! 백조인가 봅니다. 백조. 가까이 가진 않겠습니다. 백조의 삶이 있기 때문에. 아, 저기 토끼도 있습니다. 토끼. 완전 여기 숲속 놀이터네. 지금 이제 앞쪽으로 해가 보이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느껴지는 것만 봐도 이 태양이 엄청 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대로. 토스트랑 카페 라떼를 시켰습니다. 오케이. 나헤라? 나헤라?
What's Naira?
네.
I saw where we go.
네.
Yes.
No, we are going Azofra,
Azofra? I cannot go.
thirty-five kilometers. But we did already like ten?
Right now it's ten.
Just to ten. <laughs>
Already ten. I would like to
Already.
Right there.
say,
That's the right
Okay.
yeah.
attitude.
Okay. 맥모닝. <laughs> 응. 빅맥이네. 빅맥. 빵 세 개. 쓰리빵. <laughs> 이제 밥을 먹었으니 부지런히 다음 마을로 출발을 합니다.
Uh, Korean food here in uh, Europe.
Yeah, so many restaurants.
Yes.
I miss Korean food.
Like bibimbap or mandu?
Yeah, yeah, bibimbap. 만두? Yeah, 만두 비비고. <laughs>
Nee, kimchi is Japanese.
No, no, no. Kimchi is Korean food.
Uh, Japanese.
Yeah, yeah. No, no. Kimchi is Korean food.
Okay.
Yeah, it is very important problem. <laughs> Yeah, yeah. Kimchi is Korea. And 독도 Korean. <laughs> 스페인 국기가 보입니다. 이걸 보니까 아, 여기가 스페인이구나 싶네요. 이게 어쨌거나 산티아고가 스페인 길 위에 있지만 여기가 스페인이구나 라고 약간 실감할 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 갑자기 국기를 보니까 아, 내가 스페인에 있네. 왜냐면 그냥 걷는 이 도로는 지금 그냥 우리나라 어디 걷는 거랑 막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뭐 어디든 그렇겠지만 이걸 보니까 갑자기 어제 먹은 양송이 타파스가 왜 생각나지? <laughs> 그래도 날씨는 너무 좋고 뭔가 걸으면서 이것저것 생각하기 딱 좋습니다. 이게 걷다 보면 어느 날은 생각이 막 많아질 때가 있고 또 어느 날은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들 때도 있습니다. 이런 대로 좋고 저런 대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기 갈림길에 섰습니다. 이 왼쪽으로 가면은 벤토사라는 마을을 거쳐서 나헤라로 갈 수 있고, 일로 가면은 벤토사라는 마을을 안 거치고 나헤라로 갑니다. 근데 여기가 더 길어요. 대신 벤토사를 볼 수 있고, 일로 가면 벤토사를 못 보는 대신 좀 편히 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선택은 이미 글로 가 있는 거죠 지금. <laughs> 사실 어느 길로 가든 후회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일로 가면 후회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 길이 뭔가 이 길이 뭔가 이뻐 보이고, 이 길은 편한데 재미는 없고. 저희는 결국 직진 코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벤토사 그게 이쁜 말 아니야?
지금까지 잘 돌아왔으니까 한 번쯤은 이렇게 직진 코스로. 아, 너무 자기 합리화 같은데? 너무 약간 정신승리하는 느낌?
People's harmony.
<laughs> 이제 저기 보이는 마을이 벤토사인 것 같습니다. 이게 때로는 멀리서 보는 게 더 아름다울 때가 있어요. <laughs> 이게 약간 문화재나 이런 것도 너무 가까이서 보면은 그 위대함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저렇게 아름다운 마을도 가끔 이렇게 멀리서 봐줘야 제대로가 있는 거야. <laughs> 인정? <laughs> 원래 문화재 같은 것도 그래.
원래 그 있잖아.
어.
멀리서
보아야 아름답다. 자세히 보아야 아름답다요.
아니, 아니 자세히 보면은 못생겼어.
<laughs> 그거 있잖아. 아테네 파르테논 신전도 멀리서 봐야 예쁘죠.
맞아. 사람도 자세히 보면은 목은 보여, 목은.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지금 저 앞에 독일 친구들이 갔는데 오른쪽에 있는 남자인 친구가 보폭이 굉장히 넓어요. 저희는 분명히 쉬지 않고 계속 걷고 있는데 뒤에서 나타나서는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이게 한국인의 보폭이 <laughs> 같은 킬로미터를 걸었는데 아이폰 걸음수로 치면은 <laughs> 이게 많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laughs> 아, 자꾸 이렇게 눈앞에서 멀어지니까 기분 이상하다. <laughs> 저희도 지금 분명 쉬지 않고 걷고 있는데 자꾸만 멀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심지어 저 친구는 지금 풀 보폭으로 걷고 있지도 않거든요. <laughs> 이제 나헤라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 옆으로 이렇게 와, 사실 오늘 좀 길이 되게 이렇게 도로 따라 걷거나 뭔가 좀 삭막해 보이는 길이 많았는데 이렇게 화사한 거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Mother Generation 취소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나헤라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제 간판마다 보이는 나헤라가 왜 이렇게 반가운지 모르겠어. 계속 나헤라 나헤라 하면서 왔기 때문에.
You made it.
야, 야,
Don't worry, I can get there. Okay. No cheating. No cheating until I get there.
휴. <laughs> 야. 이 마을이 상당히 이쁩니다. 이렇게 강가도 있고, 어, 집들이 이렇게 되게 예쁜데? 또 이렇게 도착을 하니까 굉장히 뿌듯하네요. 여기가 바로 오늘 묵을 알베르게입니다. 아, 바로 강 앞에 있네. 위치 좋고.
How was it?
Good, yeah.
Long, long <laughs> one.
thirty kilometer.
I know it is.
But it's fine.
It's done, guys.
I'm strong.
Yes, you are.
<laughs> 여기 알베르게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잘 골랐어. 제가 골랐습니다. 여기 호스텔 너무 예쁩니다.
Vale.
너무 좋은데? Gracias.
De nada.
Yes.
Bye.
Good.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야심차게 쫓겨났습니다. 또 시에스타. 그놈의 시에스타. 시에스타. 존중해야죠. 결국 콜라를 먹으러 왔습니다.
Drink, but it it auto focused on
레몬의 콜라가 그나마 최선. 양갈비입니다. 와, 양도 엄청 많고 살이 엄청 많아요. 와우.